이 문제 나는 보면 개인적으로 최소값 구하는 문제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 왜 제일 어려우냐면 일단은 에이비를 잡아요. P를 에이비로 잡거든. 모르니까 엑스와이로 왜 안 잡습니까? 엑스와이로 잘 안 잡더라. 점을 이상하게 에이비로 잡대. 왜 그런가 모르겠어. 어, 그건 내가 내일까지 알아가지고 내일까지 알아볼게. 여하튼 에이피 이거 맞지? 거리니까 거리는 뭘로 나타내나? 어디 보자. 이렇게 이 표시 어디 보자. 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X끼리 빼잖아. 더하기 Y끼리도 빼잖아. 그 다음 더하기. 아, 제곱했지? 여기 제곱했다. 에이피의 제곱했으니까 얘는 없어지네. 여기 조금 고맙다. 안 그러면 억수 나빴어. 고마워. 그 다음 역시 비피 길이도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비 마이너스 육의 제곱인데 루트 씌웠는데 얘가 고맙게 제곱해줬잖아. 고마워. 음, 딱 고맙다. 이 말뿐이다. 나는 고맙다. 그 다음 이거를 이 문제가 내가 왜 싫고 어렵냐고 하면 이거 전개해야 돼. 전개하는 과정에서 주는 놈도 없어. 오히려 살아난다. 이거 봐봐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아니라 사 플러스 사 비제곱 마이너스 팔 비 플러스 십육 플러스 에이제곱 십이 에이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비제곱 가 길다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삼십육. 어떤 문제 좋은 문제는 이래 지워지거든. 이렇게 안 지워지잖아. 오히려 괴로움이 두 배로 늘어난다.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렵고 싫더라 이거지. 음. 어렵고 싫다 이거지. 에이제곱 에이제곱 하면 얼마나 되나? 이 에이제곱. 동량끼리 한번 계산해보자. 이거 있지? 마이너스 십육 에이. 상수항 일단 다 놔줘. 상수항 건들지 마라. 상수항 건들지 말고 일단 표시만 해둘게. 그 다음에 어, 비제곱하면 이 비 제곱. 비는 음, 마이너스 이십 비. 일단 상수항 놔둬. 그 다음 한 거는 이제 없앨게. 뭐 실전에서는 이걸 안, 안 없애도 되는데 그냥 조금만 내가 귀찮아서 이렇게 숫자들은 남았다. 숫자들은 이렇게 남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완전 제곱식을 할게. 최소값을 구하는 건 대칭이도 하고 직선거리도 구하지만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 차식이 남아있으면 이 차식이, 이 차식이 보이면서 최소값 문제는 완전 제곱해야 돼. 이차원. 이차원이라는 놈이 있다. 이 고등학교 때 내 친구인데 아주 개차반 같은 놈인데 이차원. 자, 그럼 여기서 a 제곱 이 빼면 팔 에이 완전 제곱 할게. 팔의 반이 사지 사 더하기 십육 빼기 십육. 팔의 반을 제곱한 만큼 더했고 빼기. <clears throat> 그러면 완전 제곱 되잖아.
얘 그냥 못 나가지. 나 죽어도 그냥 뭔가 곱해서 나가겠다 이거야. 마이너스 삼십이. 여기 하자. 마이너스 삼십이. 나중에 얘들하고 다 동료끼리 계산할 거니까. 미리 계산할까? 심심한데. 여기 사가 남았네. 그럼 여기 팔 됐다. 팔. 여기까지 계산해놓지. 여기까지 정리됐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이를 끄집어내면 b제곱 마이너스 십 비지. 십의 반은 오잖아. 오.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더의 만큼 빼줘야지. 원래 없었던 거니까. 얘도 개차반이잖아. 못 나가지. 곱해서 나갈 거란 말이야. 그럼 마이너스 오십. 오십을 일로 보내자고. 이거 오십. 죽일 놈 죽이지 뭐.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얼마 남나? 마이너스 삼십사. 맞지? 여기 하면은 얼마 남지? 이가 남지. 이하고 어, 십 남네. 십. 그러면은 여기서 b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다 플러스 십이 남잖아. <clears throat> 얘가 최소값을 가지려고 하면 이제 잘 생각, 이제 생각해야 돼. 뭐 수학이 때로는 생각이 필요한 거잖아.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생각이 약간 이런 데서 생각이 필요한 거야. 봐봐. 이 값이 최소가 되려고 하면 제곱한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얼마고? 네, 영입니다. 얘가 영이 돼줘야 되고 제곱한 값 중에서 제일 작은 게 영이거든. 아니, 제곱 안 됐을 때는 음수값도 등장하기 때문에 그가 더 작은 값이지만 제곱 상태에서 가장 작은 값은 영밖에 없어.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이는 음수 영보다 작지만 그걸 제곱하게 되면 사가 되거든. 그래서 제곱한 상태에서 가장 작은 수는 영이밖에 없던 거야. 그래서 얘가 영 나와주고 영 나와주고 최소값은 십이 되는데 <clears throat> 최소값 구하라는 게 아니고 최소가 될 때 A와 B를 구하라는 거지. 그럼 얘가 영 나오려고 하면 A 값이 얼마 되나? 사. 왜 여기 사더라 영 되니까. B 값이 얼마 되나? 오. 그래서 그 좌표값은, 그 P의 값은 피나게 구했지. 피나게 구했다. 사 오라는 걸 피나게 구하니까 피가 나니까 잘 생각해봐라. 피가 나니까 눈물이 뚝뚝 떨어지지. 영으로 만드는 거 기억해라. 피가 나니까 눈물이 뚝뚝 떨어지지. 영이 만들 영 만드는 A의 값은 사. 여기서 영 만드는 B의 값은 오. 그래서 답은 사 오. 여기까지 하자.